자, 아, 뜻밖의 또 오랜만에 저의 그 터전으로 돌아왔습니다.
봉천동입니다.
나에겐 이곳이 우주였고 나에겐 뉴욕이었어. 저희 구독자분들이 정말 추천 많이 해줬습니다.
네, 오늘 샤브샤브 먹을 거고요.
여기를 샤브올데이입니다.
All day, all day, every day.
아니, 김종훈 배고파가지고 그득그득 가득 담아왔어.
야, 이 요리는 다 네가 담았잖아.
배가 안 불러야지?
아니, 뭐 안 부르진 않고요. 한참 달릴 수 있어.
칼국수 죽 뭘로 갈래?
질문이 잘못됐어. 칼국수 화살표 죽이죠.
아, 너랑 명규랑 다른 게 뭐냐?
바보 바보. <laughs>
근데 여기는 샤브샤브만 있는 게 아니라 요즘 추세가 좀 사이드 메뉴나 이런 것도 엄청 다양하더라고.
무슨 결혼식 뷔페처럼 쫙 육십 가지 있대?
맞아. 저녁이니까 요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육십여 가지 호텔식 뷔페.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는데 요즘 광고 많이 나오고 있어요. 저희 광고 아니에요. 저희만 못 받았어요. 그래서 얘가 오늘 찍지 말까 이랬는데 그냥 왔습니다.
어휴, 속상해.
들어가자.
매장 엄청 크네. 여기가 신규 오픈이라 그랬죠? 아, 저희 지금 다섯 시부터 브레이크 타임 끝나서 이제 들어왔고요. 여기는 일단 육수가 총 다섯 가지. 요건 네 개인데 아까 주신 건 다섯 가지였거든? 다섯 가지 중에 두 가지 선택하면은 요런 식으로 이제 이분할돼서 나오나 봐. 왜 이렇게 놀랬지?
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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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다.
아, 걸어주시네. 음. 일단 요렇게 육수만 준비해 주시고 나머지는 다 가지고 오는 거랍니다.
일단 가보자. 오케이.
아, 여기에 이렇게 있네. 야채랑 고기랑. 와, 엄청 많아. 소스. 뭐야, 밥도 있네? 샤브샤브 집에 곤드레밥 있는 거 처음 본다. 곤드레밥, 볶음밥 해 먹는 거, 아, 죽 끓여 먹는 거. 오, 그리고 이런 요리들이 있어서 호텔 뷔페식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삼겹살, 소세지, 튀김류들, 파스타. 최연성님이랑 콜라보 했나 보네. 아, 요리류도 꽤 있구나. 또 여기 있는 게 고기들이야. 고기는 세 가지 종류네. 설도, 양지, 목심. 샐러드류도 엄청 많다. 아, 요게 이제 월남쌈이구나.
음, 음.
월남쌈. 꽤 많이 퍼야 될 것 같은데? 와, 이게 지금 다 퍼온 건가?
사이드 디시나 이런 것들은 좀 많이 퍼왔고요. 그리고 고기를 네 판이나 들고 왔네요.
아, 그 종류가 좀 달라서 보여드리려고.
내가 봤을 때 육십 가지라고 하기에는 채소류가 좀 많아서 임팩트가 막 그렇게 강하진 않았어.
오, 오늘 좀 약간 시니컬 하시네요.
사실 샤브샤브 무한리필은 두 번째 온 거고, 아름이 그때 한번 갔었잖아요 저희가.
거기는. 아, 맞아, 맞아, 맞아.
여기는 지금 저녁은 이만 구천구백 원 기본이고, 뭐 둘이 하면은 육만 원이에요.
응?
육만 원 왔다 갔다 하고, 물론 이제 그때 갔던 것은 런치라 가지고 직접적인 비교는 어렵지만 음식 종류로는 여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치.
지금.
대신에 그때 거기는 스시가 있었죠.
근데 거기도 약간 엄청난 스시보다는
아, 맞아. 그냥 예식장 그 정도? 소스 종류가 되게 많거든. 한 열 종류 되는데 제일 무난한 걸로 가져왔습니다. 이건 폰즈 소스고 칠리 소스, 이거 참깨 소스, 그리고 이게 무슨 뭐 여기 시그니처 소스래.
오케이. 음흠. 음흠. 어. 아니, 김종훈 배고파가지고 그득그득 가득 담았어.
뭐? 야, 이 요리는 다 네가 담았잖아. 나는 샐러드랑 김치밖에 안 가져왔어.
저는 샐러드 안 먹거든요.
음.
아, 그리고 좀 이거 뭐예요?
아, 이거는 이제 아, 이거는 입가심 해야 됩니다.
김치 파티예요?
아, 제가 샐러드 왜 파왔냐면 어제 저희가 명규 만났잖아요.
네.
명규가 꼭 야채를 먹고 먹더라고.
너는 그렇게 알고 있다고 명규는 몸무게가 세 자리잖아. <laughs> 네가 그걸 왜 하는데.
음.
자, 뭐부터 먹을까요? 샤브샤브부터 먹을까요?
이건 양지입니다. 양지.
네, 고기는 또 너 담당이잖아.
고기 종류는 세 종류거든요.
오케이.
양지, 목심, 그리고 뭐 설 모식이 있었는데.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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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레요.
자, 먹어보시죠. 음, 음, 나는 양지가 좋아.
이거 국물은 뭐 그냥 무난하네?
그냥 맑은 국물.
그렇죠. 어.
이거는 좀 매운 거라 그랬거든요. 시원해?
뭐야? 왜 땀을 벌써 흘리지?
아직 안 났어. 아니야, 기름이야, 기름.
무슨 소리야? 기름이 그렇게 나는 것도 문제야.
내가 땀 흘리는데 뭐 보태준 거 있습니까?
아니, 매운 걸 안 먹었는데 땀 흘리잖아.
아니, 왔다 갔다 하느라 더워서 그래요. 어? 근데 이게 매운 육수라고 했는데 그렇게 안 맵다.
오, 세졌어.
아니, 아예 없어. 그냥 빨간 맛.
매콤하네. 이게 원래 우리나라에서 매운 국물이라고 부르던 매운맛이에요.
매콤해? 응. 아, 많이 달라졌구나, 시대가.
얼큰하게. 요즘 좀 사람들이 기괴해져가지고 더 세게 먹는데 빨간 육개장 같은 그 정도?
음, 나 이 월남쌈 좀 해 먹어볼게요.
어, 월남쌈 드세요. 월남쌈 좀 좋아하죠. 저희는 종종 먹어요. 월남쌈은 사실 이거 요것만 사면은 집에서 야채 송송송 해가지고 먹기 좋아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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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가지고.
오, 오, 네.
이 월남쌈용 채소가 따로 있는 게 여기에 약간 주력인가, 이게?
아, 사실 뭐 엄청 주력적인 메뉴가 따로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어쨌든 이런 게 있다는 건 좋은 것 같아.
음.
그리고 아까 요게 보면은 신기한 게, 아, 넌 그걸 넣을 거예요?
어, 원래 이걸로 넣지 않아요? 샤브샤브 고기를?
어, 몰라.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laughs> 그냥 넣고 싶은 거 먹는 거지.
어디에서 왔어요? 저도 고기 같은 거 너무 좋죠. 뭐 오리고기나 이런 거 해가지고 넣었는데, 저는 여기, 여기 특이하게 삼겹살 채 썬 거 같은 게 있어요.
음.
하고
음. 아, 왜? 싫어.
미나리랑 애교 부리면 죽여버려.
이렇게 먹을 거야. 음. <laughs>
음.
음, 월남쌈 맛있다.
음. 그리고 여기는 일단 사이드가 다양하거든요.
음.
샤브샤브는 사실 그냥 편하게 드시면서 저는 지금부터 사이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이거 삼겹살, 미나리 삼겹살이더라고.
어, 어, 미나리랑 같이 드세요. 솔직히 다른 튀김들은 뭐 어디 가서 한번 좀 볼 법해.
음.
근데 인상 깊었던 게 요 삼겹살, 그다음에 가지튀김이 있어요.
또 가지튀김이야?
맛있게 생겼어.
나 가지튀김 안 좋아한다니까.
나, 난 좋아하는데?
음? 저번에 먹은 데보다 맛있는데? <laughs> 이거 튀김이 살아있다.
살짝 매콤하네.
어, 그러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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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네. 이건 뭐야? 탕수육인가?
헷갈리는데 이거 꿔바로우고 치킨이 두 개 있었거든요.
닭이야, 닭.
음, 닭 치킨이에요.
음.
그거랑 여기가 치킨이에요.
양념치킨.
음.
근데 덜 달아요.
음.
이런 사이드 디시는 내가 봤을 때는 몇 가지 주력 디시가 있고 나머지는 좀 풍족하게 준비하는 초점을 맞춘 게 아닐까.
음. 가지수를 좀 많게.
음, 사실 뭐든 다 빡세게 잘할 순 없어요. 요 정도 규모에.
맞아요. 어차피 기본적으로 여기는 샤브샤브 집이니까.
음, 가족 외식하기 좋은 것 같아요. 취향 맞춰가지고 라이트하게 먹으면서.
음. 음. 근데 이거는, 이거 누가 먹는다고 이거 가져왔어요? 이거, 어, 미안해요.
내가 먹으려고 했는데?
손으로 만졌네.
욕하세요.
<laughs> 이야, 윙봉을 주네.
못 배운 새끼.
음. 자, 고기 부지런히 먹으시고요. 다음 고기 들어갈게요. 이거는 무슨 부위입니다. 자막으로 나왔죠? <laughs> 요거는 우리가 양지 먹은 것보다는 조금 기름기가 좀 덜하다, 그지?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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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지금 먹는 거야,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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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드세요, 드세요.
이거, 이거, 이게 지금 나온 거야.
나 먹으라고?
응. 딱 봐도 비계가. 응.
샤브샤브인데 야채보다 고기를 더 많이 먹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이거 고기 코간이에요?
음, 이건 좀 더 쫄깃쫄깃하네. 응? 응? 어, 이것도 맛있다.
음, 음.
근데 범 말대로 진짜 샤브샤브 먹는 거 좀 파가 나뉘는 것 같아.
음.
우리 장모님이 샤브샤브 되게 좋아하시거든? 장모님은 고기 안 가져오셔. 이거 야채만 계속 넣어.
야채를 많이 먹지, 맞아.
그게 더 맛있대. 나는 고기가 더 좋아. 파스타도 먹어봐야겠는데? 피자랑.
먹어보고 또 드시죠.
아, 내가 먹고 싶어서.
칼국수 파스타가 있잖아요.
아, 칼국수.
네. 어, 왜 생각을 안 해?
생각, 생각.
죽으러 가도 되고.
욕 먹을 때는 고기를 넣지.
이건 뭐예요, 근데?
두부. 왜? <laughs> 왜?
피망.
두부 싫어?
아니, 다른 것도 먹을 게 많아서.
아, 이게 원래 이렇게 같이야, 샐, 샐러드가.
아.
어, 두부 토핑이 있는 샐. 와, 나 저 실망한 표정 오랜만에 보네. <laughs>
내가 봤을 때 이 차전 이제 가도 되거든요?
칼국수 먹을까?
맛만 좀 볼까?
오케이, 오케이.
칼국수, 죽 뭘로 갈래?
질문이 잘못됐어요.
뭐?
칼국수 화살표 죽이지.
아.
바보, 바보.
너랑 명규랑 다른 게 뭐냐?
<laughs>
야, 이거 그 하면 나오는 그건갑다. 한번 해봐.
어, 어떻게 하는 건데?
컵 요렇게 하면 나오는 것 같은데? 그렇게까지 놀랄 필요는 없잖아.
아니, 난, 나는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차오르는 건지 몰랐어.
아이고, 돼지 파스타 먹는다 가지고 파스타 가져오고요.
효효효효효.
그리고 대망의 하이라이트죠.
죽이랑 칼국수 커리 가져왔습니다. 이거 이름이 죽밥이에요.
아, 이렇게 나와.
죽밥과 날계란.
칼국수 면발이 막 두껍진 않다. 떡도 가져왔네?
아, 떡은 내가 좋아해.
오, 왜 이렇게 좋아하는 게 많아? <laughs>
아, 그리고 나 이거 너무 신기하더라.
맥주.
밑에서 이렇게 차오르대? 여기가 맥주도 무제한이에요.
하긴 그러고 보니까 아까 육수를 더 돈 더 받는 게 좀 신기하긴 한데 뭐 주류나 이런 걸로 돈을 더 받진 않네.
소주 없어?
소, 아, 그냥 병맥이랑 소주는 있고 요 생맥이 무제한인가 보다.
아, 병맥주? 어.
어디 나온 거지 이거?
야, 그거 했다가 막 새는 어떡해. 안 돼. 파스타 한번 먹어보자. 파스타. 아, 난 파스타 사실 뭐 그냥 뭐 기본적인 거니까 먹어보는 겁니다. 제가 먹고 싶어서 먹는 게 아니고요.
음, 난 토마토가 더 맛있다.
배가 안 불러요 아직?
아니, 뭐 안 부르진 않고요.
어.
한창 달릴 수 있어.
어, 왜 이렇게 폭죽이 안 차지? 뭐, 뭐지? 성장했어?
아, 나 요즘 진짜 살찔려나 봐.
위고비 반대 맞았어요 혹시?
내가 요즘 살찔 것 같은 게, 아니 내가 요즘 밥을 먹잖아.
어.
막 배 터져 뒤질 것 같아. 근데 디저트를 먹고 싶어.
돼지병이네.
아, 그러니까 약간 막 아이스크림이든 막 빵이든 뭘 이렇게 뭐 달달한 게 먹고 싶은 거야.
먹어 실제로?
아, 먹진 않아.
아, 그럼 삼 기입니다.
<laughs>
드시면 사 기예요.
사러 나갈 정도로 그 정도는 아닌데.
음, 나중에 와이프랑 장 보다가 안 사던 간식거리를 주워 담는다. 삼 점 오 기예요.
칼국수 들어갑니다. 칼국수면이 칼국수면 같지가 않아. 널쩍한 면이 아니네.
음. 뭐지? 했어.
아니, 남기면 안 되니까. 이거는 적어도 내가 먹자고 했으니까 나한테 어떤 책임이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훌륭한 부모가 될 것 같아.
음. 칼국수 주세요, 칼국수.
오케이.
제가 먼저 풀게요.
칼국수가 삶으니까 약간 초록색 느낌이 나는 것 같은데? 그건가? 클로렐라인 거 알아요? 옛날에 중국집에.
아, 아, 아. 근데 약간 중국집 면 같아지긴 했어. 음.
맛있어?
이게 어찌됐건 육수를 계속 끓이니까 육수가 짭짤해지잖아. 그러니까 칼국수가 참 맛있어요. 이게 아까 제가 가져온 겉절이를 겉절이랑 같이.
아, 면은 생각보다 탱글탱글하다.
음, 제가 이거 맛, 맛있게 먹는 법 알려드릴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고기를 잘게 잘라요.
네. 오케이.
그런 다음에 죽을 하면 아주 맛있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물을 좀 빼고.
국물 좀 빼야 돼.
음. 아, 맛있겠다.
뭘 했는데? <laughs>
여기다 볶아 먹었나 생각해봤어요.
꿀꿀이죽처럼 해야 맛있거든. 너무 짤 것 같긴 한데.
그게 맛있다.
근데,
다 넣는다?
응. 근데 왜 점점 초록색이 되는 거 같냐? 먹어보자.
오케이.
고기랑 같이.
야, 야, 이거 본죽 휘갈기네 그냥. 약간 울면 같기도 하고. 잉?
어? 어우, 좀 짜네. <laughs> 뜨거워, 뜨거워.
오, 김이 싹 해랬다.
맛있지?
근데 겁나, 겁나 짜긴 해.
샤브샤브는 어. 근데 죽까지 먹어줘야 끝나는 느낌이야.
야, 리조또다. 코리안 리조또. 음, 음. 드시면서 오늘 마무리 하시죠.
네.
어땠어요?
어, 맛없어.
<laughs> 야, 그래, 그런 거 웃기다. 그런, 그런 거 해, 그런 거.
일단 여기 와봤는데 여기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매장도 되게 쾌적하고 깨끗하게 관리는 잘 되는 것 같고요. 중간에 했던 얘기가 좀 반복이긴 한데 뭐 엄청난 게 있다기보다 워낙 가짓수가 많으니까 이것저것 먹으면서 취향껏 먹을 수 있는 괜찮은 무한리필 샤브샤브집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쁘지 않았어요.
저도 마찬가지로 진짜 말 그대로 패밀리 레스토랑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우리가 예전에 생각했던 패밀리 레스토랑은 빕스나 아웃백처럼 고가의 지출을 내서 멀리 가는 느낌이잖아요.
그죠, 그죠.
근데 여기도 뭐 마냥 저렴하다고 하긴 그렇겠지만 인당 삼만 원이에요. 저녁 타임에는. 사 인 가족이 와서 그냥 무난무난하게 먹으면서 도란도란 얘기하고 하기에는 시설도 괜찮고 그런 점에서 좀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음.
연인끼리.
특히 어린이 식기구 같은 것도 있더라고. 가족 단위에 대한 배려가 있는 것 같아서 여기 샤브샤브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본사 여러분, 비록 다른 분들은 광고 줬지만 저희는 주지 않았어도 저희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만약 공덕, 효창공원 일대 <laughs> 점포 여시면 연락주세요. <laughs> 대흥, 마포 세무서, 서강대, 대구도 간다.
구질구질하다. 어. 용인! 용인!
<laughs> 그럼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림 설정 모두 부탁드리면서 함께 더 즐거운 알림 설정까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마저 식사 마치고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기생수 알아요? 기생수?
아이스크림이 있더라고. 이거 사실 팥빙수 토핑인데 훔쳐왔어. 왜 이렇게 잘 먹지? 입가심, 입가심. 오케이.